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어, 그 팀장님께서 보내주신 자료 제가 이렇게도 분석해보고 저렇게도 분석해보면서 어, 우리가 좀 의사결정하면 좋을 만한 사항들이 있어서 제가 팀장님한테 좀 여쭤보려고 의견을 좀 여쭤보려고 오늘도 영상을 좀 이렇게 어, 제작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제가 어, 여쭤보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의견만 좀 정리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지금 어, 정말 신중하게 어, 이 프로젝트가 잘 어, 그리고 디테일하게 설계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직무를 어떻게 분류하느냐, 이게 기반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어, 직무 분류에 대한 판단을 팀장님이 잘 내리실 수 있도록 이 직무를 분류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팀원들이 이렇게 여러 명이 있는데 어, 이 팀원들에게 업무를 배분할 때요, 이렇게 배분하는 방식이 있어요. 모든 팀원들에게 다 동일한 업무를 배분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사업 계획에서 어, 여러 가지 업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하고, 또 사업 운영에서도 여러 가지 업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하고, 사업 지원에서도 하나, 교육 프로그램 개발에서도 하나, 두 개, 이렇게 다 걸쳐 있는 거죠. 이 사람도 이쪽에서 업무 한두 개, 이쪽에서 업무 한두 개, 이쪽에서 업무 한두 개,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동일하게 모든 업무들에 이렇게 걸쳐 있는 형태로 업무를 배분하는 형태가 있고요. 또 다른 형태의 업무 배분은 어, 이 사람들은 여기에 해당되는 일만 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여기에 해당되는 일만 하고, 이 사람들은 이쪽에 해당되는 일들은 안 합니다. 이 사람들은 여기에 해당되는 일만 하고 이쪽에 해당되는 일들은 안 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업무를 배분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어, 이걸 위쪽을 A 방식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걸쳐서 일을 하는 방식을 A 방식이라고 하고, 이 아래에 있는 방식을 B 방식이라고 했을 때, 어, 어떤 방식으로 업무를 배분했을 때 그 업무의 전문성이 더 높아질까요? A 방식처럼 이 사람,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여기 조금 했을 때 업무의 전문성이 높아질까요? 아니면 어, 너희들은 여기를 집중적으로 해. 다른 것들은 신경 쓰지 마. 너희들은 이것만 집중적으로 파. 이렇게 업무를 배분했을 때 업무의 전문성이 높아질까요? 당연히 이 비유형으로 했을 때 업무의 전문성이 훨씬 높아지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지금 A 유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사업이 그렇게 많지 않을 때는 이렇게든 어떻게든 좀 굴러가는데, 사업의 전문성이 이제 필요하게 됐을 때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한 명이 커버해야 되는 업무의 영역들이 너무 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실제로 이 넓은 영역의 업무들을 한 사람이 다 소화하고 다 공부하고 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전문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다른 쪽 업무들은 신경 쓰지 않고 딱 이것만 신경 쓰면 되니까 전문성이 더 확보될 수 있기 때문에 더 깊고, 어, 더 전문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장점이 있죠. 우리 융합원의 업무 배분은 A형에 조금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떻게든 굴러가지만 앞으로 뭐 예를 들어 창업에 대한 전문성이 필요하고, 아니면 교육훈련 개발이라던가 뭐 이 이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회계라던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전문성이 더 필요로 하게 된다면 이 모든 사람들이 그 주제에 대해서 다 전문가가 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거란 말이죠. 그때는 B 유형으로 전환을 시켜줘야 돼요. 업무 배분에. 그래서 그때를 대비해서라도, 어, 직무를 이렇게 좀 분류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 여기에 해당되는 교육만 받고, 이 사람들이 굳이 여기에 해당되는 교육, 여기에 해당되는 교육, 여기에 해당되는 교육 다 받으려면, 이 모든 사람들이 다 교육 받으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하잖아요. 다 머리에 들어올 수도 없고, 어, 평가를 받을 때도 이 사람이, 이 한 사람이 모든 분야에 있는 기준으로 다 평가받으려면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너희들은 이쪽만 집중적으로 공부해. 그래서 이쪽만 집중적으로 공부하니까 전문성도 더 깊어지고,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업무만 하니까 더 깊게 업무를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 업무에 대한 성과도 더 잘 나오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 우리가 좀 그 넓고 얇게 수행했던 일들을 좀 좁고 깊게 해야지만 성과가 더 좋아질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이 교육 프로그램 개발도 별도의 직무로 구분하는 게 어떠냐라고 판단을 한 것도 이쪽 업무가 지금 현재 사실 생각보다 굉장히 전문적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교육 분야 사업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 교육 프로그램 개발 더 효과적이고 그, 어, 업체들마다의 특성을 잘 반영하면서 그 직무의 전문성을 키워줄 수 있는 교육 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하려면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조금 조금씩 알고 있는 그런 수준으로는 그런 교육과정을 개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전문성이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그렇다면 앞으로 몇 명은, 어, 우리 원에서 진행하는 교육 프로그램 개발 쪽만 전문적으로 좀 담당할 필요가 좀 있겠다. 이런 판단이 좀 들게 되는 겁니다. 물론 그런 것도 있겠죠. 교육 프로그램 개발은 연초나 중반까지만 이 교육 프로그램 개발이 있고, 그 다음에는 개발이라기보다 운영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측면에서 조금 고민해야 될 지점들은 있는데요. 아무튼 지금처럼 모든 사람들이 교육 프로그램 개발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하고 있는 형태로는 전문성이 생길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교육 분야 사업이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전문성을 좀 키워줄 필요가 있겠다라는 판단이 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어, 우리 팀장님께 검토를 좀 부탁을 드려야 될 내용들을 전달을 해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우리 팀장님께서 저한테 보내주셨던 그 직무 분류의, 어, 의견입니다. 각 직무에 어떤 과업들이 포함이 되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정리해 주신 내용인데요. 제가 여기서 질문을 좀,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사업계획서 작성하고 사업 실적 자료 작성 및 분석 같은 경우는 만약에, 만약에 사업기획 담당자와 사업운영 담당자를 별도로 분리를 시킨다면, 그래서, 어, 사업기획 담당자는 사업을 수주를 하고 이 사업이 이제 다른 기관하고 원활하게 잘 굴러갈 수 있도록, 어, 하는 그런 관리 업무를 한다고 하면, 음, 이렇게 분리를 시킨다고 하면 이 사업기획 작성은 사업기획 쪽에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사업운영 쪽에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어, 이 사업기획 담당자하고 사업운영 담당자 직무를 이제 두 개로 쪼갰을 때 이 사업기획서 계획서 작성하고 사업 실적 자료를 작성하고 분석하는 것은 기획 쪽에서 하는 게 적절할지 사업 운영 쪽에서 하는 게 적절할지를 한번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지금 현재는 사업기획 쪽보다는 사업 운영하는 사람들한테 사업 계획서 작성 업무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 계획서를 작성해서 딴 사람이 운영도 하고 하는 형태인 것 같아요. 자, 검토를 한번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이 향상과정 및 양성과정 프로그램 개발은 만약에 교육 프로그램 개발 직무가 별도로 이렇게 하나 생긴다면, 어, 이거는 이쪽 직무의 업무로 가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향상과정, 양성과정 프로그램 개발이 교육 프로그램 개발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이쪽으로 가는 게 적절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팀장님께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긴 한데 혹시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연수생 상담 관리하고 연수생 및 참여기업 애로사항 상담 사후관리는 그냥 하나로 통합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하나로 통합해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이것도 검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여기 협약기업 및 연수생 직무 분석은 따로 이렇게 하나의 과업을 만들 필요가 없이 이걸 추가해 주셨는데요. 이게 과정 설계를 하는 그, 어, 과정에서 직무 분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과정 설계 하나만 두고, 어, 직무 분석을 굳이 별도의 이렇게 과업으로 빼지 않아도 과정을 잘 설계하려면, 특히나 우리 원이, 융합원이 하고 있는 사업에서는 과정 설계할 때 거의 백 퍼센트 직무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 회사의 그 특정 직무의 특성에 맞는 과정을 개발해서 육성을 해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냥 과정 설계만 써도 이 안에, 어, 직무 분석이 자연적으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굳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어, 판단은 좀 들어요. 자, 그래서, 어, 아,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여기 빨간색 같은 경우는 이 빨간색으로 지금 이렇게 의견을 여쭤본 내용 같은 경우는 팀장님께서 한번 저에게 의견을 좀 주시고요. 파란색 같은 경우는 아, 제가 낸 드린 의견이, 어, 왠지 맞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 것들이거든요. 나머지 것들은, 어, 아마 동의하실 것 같다라고 이렇게 판단이 드는 내용들인데, 어, 그 빨간색은, 어, 아직 저기 저는 저도 사업계획 쪽이 사업기획 쪽이 맞다고 판단이 드는데, 어, 일단 이 사업계획서 작성 및 사업 실적자료 작성 및 분석은 여기에다가 그냥 두는, 두고요. 향성과정 및 양성과정 프로그램 개발은 이쪽으로 옮기고, 그리고 사업 운영에서 이거 두 개는 통합하고 직무 분석은 그냥 여기 안으로 그냥, 어, 포함되는 걸로 생각을 했을 때, 제가 각 직무에 대한 역할, 미션을 한번 설정해 본 건데요. 어, 한번 보시고 이 미션이 괜찮은지 한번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향상과정 및 양성과정 개-, 프로그램 개발은 이쪽으로 가는 게 맞으니까 여기에 대한 내용은 빼고 나머지 업무들로만 이 직무의 역할을 제가 설정을 해봤어요. 사업을 수주하고 사업 발주기관의 요구를 효과적으로 대응해서 우리 기관의 신뢰도를 높이는 게 이 사업기획 직무의 역할이다 어, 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지 한번 판단해 주시는데요. 판단의 근거는 뭐냐면 이 각각의 업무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업무들이 맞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 이 미션이 부합한다라고 판단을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사업을 수주하고 사업 발주기관의 요구를 효과적으로 대응해서 우리 기관의 신뢰도를 높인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향상과정 및 양성과정 프로그램 개발이 여기 있다면 이 업무는 여기에 해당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들어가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에 이제 이 미션에 어, 이렇게 프로그램 개발과 가-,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가 줘야 되는데, 그러면 사업 기획의 역할하고 교육 프로그램 개발의 역할이 또 중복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이쪽으로 보내고 여기는 이제 나머지 업무들에 대한 역할만 이렇게 설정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저는 이제, 어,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적합한지 한번 판단을 해 주시고요. 두 번째 사업 운영 같은 경우는, 어, 수주한 사업에서, 사업 기획에서 수주를 해줬잖아요. 그러면 이 수주한 사업을 사업 운영 쪽으로 토스를 합니다. 그래서 이 수주한 사업에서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더 좋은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하면 좋을지 정해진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이 사업을 수주했다면 그 사업에, 그 사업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고 그 사업이 만들어진 취지가 있을 텐데, 그 취지를 잘 살리고 목표를 달성하려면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그 필요한 활동들을 찾아서 실행하는 게 운영단에서 해줘야 될 역할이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여기 있는 일들은 다 이렇게, 어, 더 좋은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서 필요한 활동들인 거죠. 필요한 활동들을 찾아서 실행하는 거죠. 여기 없더라도 만약에, 어, 사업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뭔가 새로운 일들을 추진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어, 판단이 되면 이 사업 운영은 그런 활동들을 지속적으로 찾아서 계속 실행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업 운영의 역할을 한번 설정해 봤고요. 사업 지원은 사업 운영이 그러한 활동들을 찾아서 지속적으로 실행할 때, 어, 서포트를 해주는 거예요. 이 진행되는 사업이 문제 없이 아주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들을 해주는 게 이 사업 지원 직무의 역할이다. 그래서 지출증빙 처리도, 어, 그런 차원에서 진행이 되는 걸 거고, 실습실이 잘 관리가 안 되면 이제 그 문제가 생기죠. 진행하는 사업에서 문제가 생기죠. 불편함이 생기고, 어, 실습을 제대로 진행할 수가 없고, 그래서 안정적으로 이 교육 사업이 운영이 될 수 없고, 예산 같은 경우도 문제가 생기면 이 사업이 안정적으로 진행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어, 아주 안정적으로 이쪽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 안 쓰고 아주 안정적으로 사업이 굴러갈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들을 해주는 그런 역할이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이 사업 지원의 미션을 이렇게 설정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프로그램 개발은, 어, 우리가 교육 사업들이 좀 많은데 우리 원에서 진행하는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 교육 프로그램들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게 이 교육 프로그램 개발의 역할이다. 그래서 처음에 교육 사업을 수주를 했어요.
교육 사업을 수주를 했어요. 그러면 그 취지에 맞게 교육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교육 프로그램들이 이 처음에 수주할 때 그 취지에 맞게, 그리고 사업 발주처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어, 프로그램 효과가 잘 나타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사업이 진행될 때는 내년도에는 보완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뭐, 어, 지금 당장 개선해야 될 부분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가 또 프로그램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중간에라도 뭔가를 개선하고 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계속 모니터링하는 게 이 교육 프로그램 개발의 역할이다 라고 이렇게 어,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미션을 설정해 봤는데 이 각각의 미션이 어, 우리 그, 그 팀장님께서 판단하셨을 때도 적절한지 어, 한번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사업을 따오면 이쪽에서 운영을 하고 그 사업이 잘 굴러갈 수 있도록 이쪽에서 지원을 하는데, 교육 프로그램 개발 같은 경우는 조금 독립적인 역할을 어, 하는 거죠. 교육 사업에 대해서만. 창업이라던가 이쪽 사업에서는 교육 프로그램 개발이 역할을 할 게 없는 거예요. 만약에 창업, 창업 교육을 뭔가 개발한다 그러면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업, 교육과 상관없는 사업에서는 어, 해당이 없는 겁니다. 대신에 창업 사업을 하시는 쪽에서는 어, 지금 교육 프로그램 개발처럼 이 정도의 고도의 전문성을 필요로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이, 이 직무들이 어, 창업 사업들을 다 커버하는 것 같습니다. 창업 사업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창업 사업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수주하고 관련된 어, 그 기관들하고 어, 그 뭐라 그럴까요? 대관 업무를 진행을 하고, 어, 연계를 맺고 또 그, 그쪽 상위 레벨에서 어, 관계를 잘 형성하고 신뢰도를 확보하는. 그래서 창업 사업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직무 구조로도 충분히 커버가 되는데, 교육 프로그램 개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커버가 안 될 것 같아서 교육 프로그램 사업에 한해서만 해당이 되는 사업이니까 좀 구분을 이렇게 했습니다. 어, 네, 한번 판단을 해주시고요. 근데 지금 현재는 사실 이 사업 운영하고 사업 지원이 거의 한 사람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꺼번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두 개를 하나의 직무로 이렇게 통합을 해버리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예를 들어서 이 유재엽 선임님 같은 경우는 사업비 지출 증빙 처리밖에 사업 지원 업무를 안 해요. 이 업무만 해요. 그런데 어, 이걸 이제 하나로 이렇게 직무를 묶으면 이거를 이, 이게 이제 녹색이 지원이고 파란색이 사업 운영이거든요. 녹색이 운영이고 사업 지원이고. 근데 이 두 가지를 그냥 하나의 직무로 묶어버리면 유재엽 선임님은 지원 쪽에서는 지출 증빙 처리 업무밖에 안 하는데 이 사업 지원에 해당되는 실습실 관리 유지보수, 예산관리 및 사업비 지출에 대한 교육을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교육은 이 직무 단위로 실시가 되기 때문에 사업비 지원 직무에 대한 교육이 실시가 되고 사업 운영에 대한 교육이 실시가 되고, 아니면은 이 각각의 건수들에 대한 모든 교육 과정들을 다 만들어야 되는데 어, 그러면 이제 너무 교육 과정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어, 그렇게 운영을 하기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 단위로 사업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것에 대한 교육을 받고 이것에 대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채용할 때도 이 업무를 하는데 필요한 능력을 보유한 사람을 채용하고 하는데, 유재엽 선임은 이 업무만 한다는 거죠. 이 업무만. 어, 그래서 그 관리가 어, 좀 이렇게 딱 맞게, 직무별로 딱 맞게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 원래, 원래의 직무의 어떤 그런 운영 취지로는 이런 업무 같은 경우는 다 묶어서, 이 지원에 해당되는 업무들은 다 묶어서 제일 이제 처음에 신입사원 들어오면 이런 업무들을 먼저 처리를 하는 거죠. 레벨이 좀 낮은 업무들부터, 지원 업무부터. 그리고 경험이 쌓이면 이제 운영 업무를 하다가 나중에 이제 기획 업무까지 이렇게 넘어오고, 또 기획 업무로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누구는 이렇게 교육훈련 개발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고요. 아니면 기획 업무하고 교육훈련 개발을 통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그러면 이 기획 업무 중에서 교육과 관련되지 않은 사업을 담당하는 사람들도 여기에 대한 그런 관리가 돼야 된다는 게 조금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좀 판단을 해 주시고요. 제가 지금 드린 질문을 메일로 다시 한번 좀 정리해서 드릴 테니까 먼저 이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그 메일에다가 간단하게만 이렇게 답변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해서 다음 주에 인터뷰 때 이제 더 심도, 심도 있는 어, 내용들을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팀장님 그 바쁘시겠지만 살짝 보시고 어, 간단하게만 의견을 좀 남겨주시기를 부탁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